예, 안녕하세요. 한국레저컨설팅연구소입니다. 네, 오늘 그 영상은 아, 여러분도 관심 있어하는 미국 그 e스포츠 대학과 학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또 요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어, 사실 저도 뭐 e스포츠를 오픈한 대학들을 가보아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저도 이제 뭐 문헌들 좀 찾아보고 해가지고 몇 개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가본 학교는 아니기 때문에 어, 가서 그 시설을 봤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이러한 학교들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알아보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 첫 번째 좋은 학교는 이 캘리포니아 대학교 유씨 계열 학교인데, 유씨 얼바인이라고 유씨아이라고 불리는 학교인데, 이게 e스포츠 개설된 학교 중에서는 제가 보기에 지명도가 가장 높은 학교가 아닌가. 저도 상당히 이 학교, 이 학교 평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저도 이제 예전에 연구년 때 이 유씨 얼바인에 조금 있었는데요. 아, 상당히 좋은 학교고, 특히 얼바인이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가장 또 살고 싶어하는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예, 샌디에고와 더불어 얼바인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골프장도 상당히 좋게 구성되어 있는 도시고, 또 재밌는 건 이제 한국인이 시장으로 한때 계셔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고, 한국 분들도 많고, 지금도 뭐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또 사신다는 거 얘기 들었는데 아주 좋은 동네인데, 거기에 있는 학교가 바로 이 그 유씨 얼바인이고요. 이 유씨 얼바인은 그, 그 e스포츠 같은 경우가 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 특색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경쟁 연구, 커뮤니티, 진로, 엔터테인먼트 이와 같은 오 대 핵심 사항을 중점적으로 지금 설계돼 있고, 그 예를 들어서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투라든지 발로란트 이런 어떤 게임 종목에서 어, varsity 팀, 그러니까 대학 간 시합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 팀을 운영하고 있고, 특히 이 대학 재밌는 게 전문 코칭 스태프 훈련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학에 이제 입학하게 되면 이런 게임, 그 다음에 학술 연구라든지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엔터테인먼트 컨텐, 엔터테인먼트와 연관된 컨텐츠 제작, 이런 쪽의 e스포츠 산업의 다양한 영역을 어, 이렇게 맛볼 수 있는 그런 좋은 학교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유씨 얼바인은 또 장학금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예, 리, 어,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팀 선수에게 연간 어, 천 불에서 한 육천 불 정도 장학금 지원하고요. 이천십팔 년 College of, 어, College League of Legend Championship에서 우승도 또 할 정도로 뛰어난 성과를 나타내는 학교라고도 합니다. 졸업생의 구십사 퍼센트가 진로를 찾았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놀라운 숫자죠. 그 다음에 또 e스포츠 산업에서 인정받는 우수한 프로그램이 바로 유씨 얼바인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 e스포츠 관심 있으면 유씨 얼바인이 명문대학에 진학해보는 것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유타 대학입니다. 예, University of Utah 대학인데, 이 유타 대학의 재밌는 건 게임 디자인 학과와 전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게임 디자인하고 e스포츠 프로그램을 연동시킨 독보적 교육 체제가 이 유타 대학의 특징이고, 특히 이 대학이 갖고 있는 그 특성 중에 하나가 Entertainment Art and Engineering 이라는 재미있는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그래요. 재밌죠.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아트, 예술과 공학. 그래서 게임과학, 컴퓨터 공학, 게임 개발, 어, 석사 과정, 이런 재밌는 과정을 운영해서 학생들이 직접 게임을 기획하고 출시하는 전 과정을 스튜디오 시뮬레이션 수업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졸업 시에는 자체 개발 게임 아이피 소유권도 부여할 수 있고, 이걸 통해 창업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 좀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게 유타 대학, University of Utah다. 그래서 제가 학문과 실전의 완벽조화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 유씨 얼바인처럼 varsity 팀, varsity e스포츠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타 대학교는 어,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로켓 리그, 하스스톤 등 다양한 게임 종목에서 어, varsity e스포츠 팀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선수도 선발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팩 십이, 팩이라는 건 그 태평양 연안에 있는 유명 대학들을 팩 리그라고 해요. 우리가 아이비리그 하면 동부의 유명 사립대학이잖아요. 그래서 이 팩 리그라는 것은 주로 서부에 있는 유명 어, 주립대학을 팩 리그라고 해요. 열두 개가 있습니다. 거기 열두 개 리그에 아, League of Legend 챔피언십 우승했다고 해요. 아, 이 유타대학 대단한 대학입니다. 예, 그래서 전국 챔피언십까지 차지하는 이러한 뛰어난 학교가 유타대학이다. 예, 그래서 유타대학 여러분들 가시, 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세 번째가 시라큐스 대학. 이게 동부의 아주 명문 대학입니다. 특히 시라큐스 대학은 행정학 분야에서 미국 top quality, 미국 일 등, 이 등 정도 달리는 대학이 있거든요. 근데 이 대학의 첨단 시설과 글로벌 파트너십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 시라큐스 대학은 e스포츠 그 과정들 몇 개 개설하는데 특징이 삼 대 트랙을 강조한다. 첫 번째가 e스포츠 비즈니스 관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e스포츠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e스포츠 미디어 디자인. 아, 이 정말 재밌는 이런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디자인 세 가지 트랙을 어, 그 선택할 수 있고 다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과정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포츠 프로모션, 경기장 운영, 스폰서십 계약 관리, 실시간 방송 제작, 이벤트 광고, 쓰리디 애니메이션, 게임 스킨 개발 등 다양한 그 게임과 연관된 다양한 분야를 커버하는 특화된 교육 과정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시라큐스 University다.
또 이런 과목도 있다고 그래요. e스포츠 법률. 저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든요. e스포츠가 여러 가지로 intellectual property, 아이피 문제가 걸릴 수 있는 이슈도 많아요. 근데 e스포츠 법률, 그 다음에 인종차별 다양성과 스포츠 어, 조직, organization 이슈, 그 다음에 스포츠 이벤트, e스포츠 이벤트 production. 아, 이러한 그 전문적 교과목을 강의할 수 있는 학교가 바로 시라큐스 대학입니다. 그래서 시라큐스 대학은 이에스에스유 학생 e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카운터 그 스트라이크 투, 오버워치 투 등 여덟 개 종목에서 전국 리그에 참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젠지, 우리나라의 젠지와 파트너십을 맺어서 한국에서 삼 주간의 실무 연수 프로그램까지도 하고 있다고 해요. 그거 굉장히 재밌죠. 예. 역시 한국이 e스포츠는 최고라고 제가 계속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라큐스 같은 세계 최고 레벨의 대학들도 한국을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지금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전 세계 top 대학들이 한국을 바라보는데 지금 우리는 모르고 있다? 안 되죠. 예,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젠지 Campus Takeover라는 컨퍼런스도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라큐스랑 이제 어, 그 젠지 같은 경우가 뭔가 융합적인 뭔가를 할 것이다. 예, 그런 것도 기대를 하게 만들고 있군요. 네 번째는 메리빌 대학교, 미주리주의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 학교입니다. 뭐 조그만 대학인데 이 대학의 재밌는 거는 이제 그 프로 경력 연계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뭐 이게 어 여러 가지 그 자료에서 봐가지고 이 대학이 이 대학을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 팀 중심의 varsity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주당 이십 시간 이상의 훈련, 아, salaried 코치 배정을 통해서 프로 선수 육성에 좀 특화된 대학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스포츠 비즈니스 관리 학사 과정 내, 우리 같은 뭐 어, 제가 근무한 학교도 스포츠 산업, 스포츠 비즈니스에 특화된 학교인데, 아, 이제 미국은 이런 스포츠 비즈니스 학사 과정 내 e스포츠 마케팅, 이, 이벤트 기획 과정을 편성하고 있다. 아, 그래서 학생들이 e스포츠 산업의 다양한 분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 우리 학교, 우리 연세대학교에도 지금 e스포츠 수업의 한 강좌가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거 뭐 삼 학점짜리 한 강좌를 어, 저희 지금 스포츠 비즈니스 차원에서 지금 개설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지금 대학원 과정에서도 지금 e스포츠 비즈니스에 대한 수업을 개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도적으로 연구를 해나가야 되는 거죠. 예, 레저 비즈니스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영역이 e스포츠다. 두 번째는 장학금 및 성과입니다. 이 메리빌 대학교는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포함해서 연간 이천 불에서 오천 불 정도 장학금을 또 지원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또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사 년에 이 학교는 엔에이씨알 북미 챌린저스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그 놀라운 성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그 졸업생 중 다섯 명이 이미 골든 가디언스 등 프로팀에서 진출했고, 뭐 e스포츠에서 굉장히 유명한 학교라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 메리빌 대학교는 scouting report 분석 시스템이나 아, 최신 게이밍 장비를 갖춘 개별 트레이닝 센터 또는 라이엇 게임스와 기술 협력을 통한 아, 최첨단 교육 환경까지도 만들어 놓고 있는 아주 좋은 학교라고 합니다. 예, 저도 뭐 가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지만은 이 학교가 어, 조그만 학교인데도 굉장히 강한 그런 소위 그 어, 회사로 말하면 강소기업 같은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뭐 e스포츠 관심 있는 사람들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학교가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 다섯 번째는 로버트 모리스 대학교라는 이 펜실베니아에 있는 학교라고 합니다. 예. 저도 뭐 이 학교도 사실은 뭐 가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학교, 앞에 있는 세 학교는 다 가봤습니다. 예. 예. 그, 그 유씨 얼바인이나 유타 대학이나 시라큐스는 다 가봤는데 이 두 학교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자료에 있는 학교들에 대한 부분만 보고 좀 이렇게 아, 소개 차원에서, 오늘은 이제 소개하는 거니까 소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로버트 모리스 대학교는 e스포츠 장학금의 선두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버트 모리스 대학교가 이천십사 년 전국 최초로 e스포츠 장학금을 도입했다 그래요. 예. 이천십사 년이면 지금부터 한 십일 년 전에 이, e스포츠 장학금을 도입, 도입했으니까 얼마나 혁신적인 학교겠어요. 그렇죠. 현재까지 등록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고 하죠. 엄청납니다. 사실 e스포츠에 특화된 학생들은 이 학교에 가면은 뭐, 어, 장학금 받고 학교 다닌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 오버워치 등 여러 게임 종목에서 학생들이 뭐 잘하고 있다고 해요. 예. 그리고 또 이 학교가 재밌는 게 e스포츠 산업과 아주 긴밀한 협력을 하는 학교라고 하는데요. 특히 로버트 그 모리스 대학교는 e스포츠 산업 그 전문가 초청 강연이 굉장히 많고, 인턴십 프로그램도 활성화되어 있고, 또는 업계 네트워킹 그 기회가 많아서 학생들이 게이밍 분야로 나가는데 아주 여러 가지를 공부할 수 있는 좋은 학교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미국의 e스포츠 학과 선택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 답은 바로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 찾는 것이죠. 어떻게 찾느냐? 그 첫 번째는 진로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내가 e스포츠를 열심히 해서 e스포츠 선수가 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코칭 스태프를 할 것인지, 또는 이 해설자도 앞으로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이런 직업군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e스포츠 기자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이거 선점하셔야 돼요. 또 e스포츠 마케터도 분명히 등장할 것 같은데, 이러한 다양한 진로를 고려해서 각 진로에 맞는 역량과 경험을 파악해야 된다. 아, 저는 이것도 생길 것 같아요. e스포츠 변호사. 네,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과 구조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다섯 개 학교 정도 어, 소개해드렸지만 더, 더 많죠. 더 많은 학교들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고, 뭐 또, 어, 제가 듣기로 University of Illinois Chicago도 이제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회사, 그런 학교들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학문적인 그 프로그램, 실무 경험 얼마나 주는지, 전문 교과목 무엇이 있는지, 그 다음에 e스포츠 시설 어떤지, 그 다음에 이 학과가 산업 연계 프로그램 무엇인가를 좀 잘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다. 세 번째는 장학금 및 재정 지원입니다. 저 우리가 쭉 장학금 소개해드렸는데, 뭐 양은 많지 않, 그 액수는 많지 않지만 각 대학교가 장학금이 많아요. 그 다음에 지원 자격 확인해 보시고 규모나 추가 지원을 잘 체크해서 한번 고려, 지원을 고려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바로 e스포츠 팀 성적 및 경쟁성입니다. 내가 관심이 있는 대학교 e스포츠 팀의 성적이나 선수 육성 시스템, 경쟁력 등을 평가하고 자신과의 적합성을 판단하는 거죠. 내가 선수로 나갈 건지, 또한 코칭 스태프로 나갈 건지, 해설자가 될 것인지, 또는 게이밍 회사의 디자이너가 될 것인지, 마케터가 될 것인지도 고민하는 것도 동시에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미국의 e스포츠 학과를 선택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e스포츠 학과 진학 성공 전략에서 중요한 건 바로 차별화인데, 당연히 게임 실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본인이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게임 실력이 좋을 것 같은 경우는 장학금이 상당히 많다는 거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뭐죠? 영어를 잘해야 된다. 전 세계에서 뭘, 뭔가, 뭔가를 일하려면 지금 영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해요. 미국 가가지고 영어를 못하면 수업을 듣기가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e스포츠 관련 정보, 학업 자료, 선수, 코치와의 소통, 이게 중요한 것은 뭐냐? 영어다. 그래서 세 번째는 e스포츠 산업 이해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게임만 잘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e스포츠는 트렌드, 주요 종목, 선수, 팀, 대회, 스폰서십 어떻게 되는지, 미디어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백 명이면 백 명 다 게이머가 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예. 체육전공, 체육학과 나와가지고 백 퍼센트 다 프로팀 갑니까? 아닙니다. 이게 다 뭐가 돼요? 지도자 되고, 예. 아, 나이키 들어가고, 예. 언더아머 들어가게 되고, 기자도 하게 되고, 개인사업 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다양하게 흘러가, 마찬가지입니다. e스포츠 어, 산업도 전공했을 때 다양한 형태로 나간다는 거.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진로 목표 설정 및 계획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e스포츠 분야에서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지 목표를 정하십시오. 목표 설정을 한 후에 구체적 계획도 만들어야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서 목표와 맞는 전략 세우는 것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e스포츠 학과 진학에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꿈과 열정 가지십시오. 두 번째, 실력과 노력 당연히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전략과 계획 짜라. 진짜 중요한 거 정보를 잘 분석해라. 어느 학교가 나한테 맞는지. 이럴 때 여러분들은 e스포츠 학과, 미국 얘기입니다. 미국에 잘 진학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e스포츠 학과는 여러분들한테 전문성을 주고, 네, 지금 영상에서 보고 있듯이 여러분들이 실무 경험도 쌓고 네트워킹, 여기에 많은 그 친구들, 동료, 전문가, 선수, 코칭, 동료, 학생과 네트워킹, 이게 바로 재산이죠. 그 다음 취업기회 미국에 굉장히 많습니다. e스포츠 관련 기업, 팀, 미디어, 교육기관 많고요. 또 한국에 나와서도 지금 어, 우리나라에 있는 열 몇 개의 그런 e스포츠 관련 기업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팀이나 열 몇 개 정도 되는 팀이나 또는 그와 관계된 회사에 여러분들이 취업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네, e스포츠 산업 정말 성장 가능성 무한대입니다. 네, 우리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십육억 명 이상이 e스포츠 주기적으로 시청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지금 e스포츠 시장 규모가 십팔억 달러, 이십칠 년, 이 년 후에는 삼십억 달러에 지금 음, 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엄청난 지금 규모입니다. 이 삼십억 달러라는 것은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우리가 지금 한 오조 정도 되죠. 예, 그렇게 엄청난 지금 돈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종목이 백 개 이상 게임 종목이 있죠. 그죠? 몰라, 우리가 이제 잘하는 종목들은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나 발로란트 정도죠. 근데 그 외에도 뭐 백 이상의 게임 대회가 계속적으로 열리고 있죠. 예, 그리고 또 팀이 전 세계적으로 천 개 이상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이게 계속 성장하고 있다. 일할 수 있는 분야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팀이 천 개 이상 있기 때문에. 단일 종목으로 어, 팀이 천 개 이상 있는 게 쉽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 스포츠 학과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 키워드, 변화, 도전, 그리고 성장. 이거를 생각하셔서 좋은 어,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영상 그, 이, 그 미국의 e스포츠 학, 대학과 학과에 대한 좀 이렇게 어, 궁금증이 있다는 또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 준비했고요. 아, 결국 그 미국의 e스포츠 학과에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공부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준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는 결국 내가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미래에 성공하는 사람 누구죠? 미래를 먼저 보는 사람이에요. e스포츠 지금 산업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레저 비즈니스로 엄청 성공하는, 성장하고 있는 이 e스포츠의 주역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거기서 노력하는 하나의 차원으로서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산업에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자신감 갖고요. 도전하시고 꿈을 갖고 나아가십시오.
여러분들은 바로 여러분들 삶의 별이니까요. 네, 오늘 영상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